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서비스 콕스톡.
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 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상한가 특징주 특징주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상한가 특징주 종목은 예선테크입니다. 예선테크 주가가 포르쉐 대규모 상장 계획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예선테크가 포르쉐의 대규모 상장 계획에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앞서 미국 경제매체 씨엔비씨는 폭스바겐의 경영진과 감독위원회가 포르쉐 상장 여부를 최종 결정했고 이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금융정보업체 레피니티브에 따르면 포르쉐의 기업 가치는 육백억 유로에서 팔백오십억 유로로 추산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에 포르쉐 관련 주 예선테크가 영향을 받아 주가가 급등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예선테크는 엘지 등을 통해 포르쉐 관련 제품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코리아에스이입니다. 코리아에스이 주가가 거래 재개 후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주가 과열로 거래가 정지됐던 코리아에스이가 거래 재개 후 또다시 급등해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코리아에스이는 최근 태풍 힌남노 북상과 유니콘 기업 지피클럽에 피인수됐다는 소식에 투자자들이 몰려 주가가 폭등했습니다. 다음 종목은 에스티큐브입니다. 에스티큐브 주가가 미 면역항암학회에서 신약 임상, 일상 중간 결과 발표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에스티큐브는 오는 십일월 개최되는 미국 면역항암학회에서 면역관문 억제제 혁신신약 에이치에스티 팔일공의 임상 일상 중간 결과를 발표한다고 십삼 일 밝혔습니다. 에스티큐브는 지난 사월 첫 환자 투여를 시작으로 한국과 미국에서 임상 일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에이치에스티 팔일공은 에스티큐브가 처음으로 발견한 면역관문, 단백질 비티엔 원 에이 원을 표적하는 면역항암제입니다. 다음 종목은 코닉오토메이션입니다. 코닉오토메이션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코닉오토메이션의 주가 상승에 영향을 미친 특별한 공시나 뉴스는 없는 상황이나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가 스마트 팩토리 도입 확대에 집중하고 있다는 소식이 주가에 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다음 종목은 대모입니다. 대모 주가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점령지 철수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백일 일째인 우크라이나의 공세로 러시아가 하르키우에서 철수 명령을 내렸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대모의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영국 국방부는 이날 트위터를 통해 우크라이나 진격에 맞서 러시아군은 오스킬 강 서쪽의 하르키우주 점령 지역 전체에서 철수를 명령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종목은 파멥신입니다.
파멥신 주가가 카티 치료제 항암 효능 확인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파멥신은 동물 실험에서 큐로셀과 공동 연구 중인 고형암 대상 항체 카티 치료제의 종양 감소 효과를 확인했다고 십삼 일 밝혔습니다. 이 치료제는 교모세포종을 비롯한 유방암, 비소세포폐암, 난소암 등 특정 암세포에만 발현되는 단백질 돌연변이를 표적하는 후보물질 티엠씨 공공오에 큐로셀의 카티 플랫폼을 적용한 것으로 동물 실험 결과 이 치료제는 현재 고형암 카티 치료제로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는 경쟁 약물에 비해 유의미하게 종양을 감소시켰다고 밝혔습니다. 금일 특징주 종목은 현대에버다임입니다. 현대에버다임 주가가 영토 탈환 소식에 강세입니다. 우크라이나 군이 러시아군을 상대로 반격에 나선 가운데 재건 관련주 현대에버다임의 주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우크라이나 군이 러시아군을 상대로 반격하며 자국 영토를 재탈환하고 있다는 소식에 주가 상승이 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앞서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지난 십이일 심야 화상연설을 통해 구월 들어 오늘까지 우리 전사들이 우크라이나 남부와 동부에서 육천 제곱킬로미터 이상을 해방시켰다고 설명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의 발언이 사실일 경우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로부터 탈환한 지역은 서울 면적의 열 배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주식 종목 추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소개합니다. 콕스톡에서 브이아이피 패키지 서비스를 출시하였습니다. 콕스톡의 시가매매, 장중매매, 종가매매 추천 서비스를 한 번에 매일 삼 회의 추천을 받아보세요. 개인 투자자들의 한결같은 고민, 종목 선택의 어려움, 시간적인 여유 부족, 답은 콕스톡에 있습니다. 콕스톡의 추천 결과를 직접 확인해보세요. 브이아이피 패키지 서비스는 일 년에 구십구만 원입니다. 브이아이피 패키지 서비스의 세 가지 혜택도 이용해보세요. 브이아이피 패키지 서비스 이용 방법 안내드립니다. 회원가입 후 브이아이피 패키지 서비스 신청, 무통장 입금 후 서비스 시작, 간편가입으로 더 쉽고 빠르게 언제든 문의주세요. 주식 종목 추천은 콕스톡. 어서 콕스톡을 검색해 브이아이피 패키지를 만나보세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콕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